할렐루야! 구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성령 강림절 후 열세 번째 주일입니다. 오늘 주일 예배 온라인 송출은 이 부, 삼 부 예배만 진행됩니다. 선교 보고 예배가 구월 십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일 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. 구역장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. 구역 가족 모임 운영에 관한 안내가 있사오니 구역장님들께서는 필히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을 행복 모임 오티가 오늘 구역장 모임 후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. 가을 행복 모임에 참여하시는 성도분들은 오티에 참석하시어 안내사항을 전달받으시기 바랍니다. 구역 가족 모임이 십사 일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. 가을 행복 모임 안내입니다. 가을 행복 모임 기간에는 온 성도가 베스트를 작정하여 함께 기도합니다. 베스트 작정서는 일 층 로비 베스트 작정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하주차장 이용 안내입니다. 주일 지하주차장은 오후 다섯 시까지 이용이 가능하니 성도님들의 협조 부탁드립니다. 교회 홈페이지 자료실에 추도 예배 순서지가 업로드되었습니다. 또한 추석, 설 예배 순서지도 매년 홈페이지에 업데이트되오니 이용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매주 금요일은 대신교회가 함께하는 묵상데이입니다. 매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대신교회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알림이 발송되면 오늘의 말씀 카드란에 한 줄 묵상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. 중보기도팀 안내입니다. 중보기도팀 내에는 성도님들의 긴급한 기도 제목을 위해 이십사 시간 기도하는 기도 온 긴급 중보기도 사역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긴급한 기도 제목이 있으신 성도님들은 기도 제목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나눠주신 기도 제목은 기도온 팀 안에서만 공유됩니다. 기도 제목 공유는 중보기도팀장 이순희 권사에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 평일 주간 중보기도는 교회 일 층 중보기도실에서, 평일 야간 중보기도는 각 가정에서, 금요 성령 집회 중보기도는 일 층 비전홀에서, 주일 일 부, 이 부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일 층 구 유치부실에서, 주일 삼 부 예배 중보기도는 일 층 비전홀 예배 현장에서 하시면 됩니다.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열두 시 공동기도문으로 삼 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일이삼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가정 축복 심방, 지금 만나러 갑니다. 일정 안내입니다.
교우 동정 소식입니다. 박상윤, 우별이 집사님께서 지난 사일 목요일에 자녀를 출산하셨습니다. 교역자 동정 소식입니다. 선교지 소식입니다. 아르헨티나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정상훈 한초희 선교사님께서는 지난 칠월 두 교회의 선교팀 선교사역을 통해 아르헨티나의 복음을 심게 하시고 선교사들이 위로와 사랑을 받게 하심에 감사하다고 전해주셨습니다. 또한 설교학, 시가서 연구, 에베소서, 종말론 연구 과목이 진행된 남미연합신학교 파라과이 학기를 잘 마치게 하심에 감사하다고 전해주셨습니다. 아르헨티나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정상훈 한초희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오년 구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